깜빡여요.
멈추지 마시고.
선생님 깜빡이는 거 같아요.
미안, 미안. 오늘 좀 조그맣게 할게요.
네, 너무 깜빡여요.
주변에 너무 많죠, 뭐가.
네, 조금만 키워봐요.
18조, 아니에요. 괜찮아요. 가져갈게요. <laughs> 다각형이랑 정다각형에 대한 설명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각형의 뜻은 여러 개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3개 이상이어야 돼요. 여러 개지만 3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하고요. 이때 변의 개수에 따라서 삼각형부터 시작해서 N각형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200각형도 있을 수 있고요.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 중딩돼서 처음 보는 내각. 바로 이웃하는 두 변이 이루어져 가지고 만들어진 안쪽에 있는 각을 내각이라고 하고요. 이 선분을 연장시켜서 생긴 바깥쪽에 있는 각이 외각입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그냥 바깥쪽이 아니고 연장선의 바깥쪽이에요. 다시 한번 연장선과 이웃하는 변으로 이루어진 각입니다. 이게 외각이고요. 그 다음 정다각형은 변의 길이만 같으면 다 정다각형일까요?
아니요.
네, 플러스 각의 크기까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시험 문제 하나만 나오고 약간 좀 낮죠? 두 개 다 뜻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변의 개수에 따라 정삼각형부터 시작해서 정n각형 가능하다라는 거. 그 다음 대각선의 개수 구하는 공식 기억나시나요?
네.
네. 이 1번 점이, 꼭지점이
N-3.
네. 나 왼쪽, 오른쪽 총 몇 개를 빼고?
3개.
3개를 빼고 그을 수 있기 때문에 n 빼기 3입니다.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n 빼기 3이고요. 이거를 모든 꼭지점에서 다 하겠죠. 2번 꼭지점에서도 n 빼기 3, 3번 꼭지점에서도 n 빼기 3, 4번도, 5번도, 6번도 모든 꼭지점에서 다 n 빼기 3을 하잖아요. 즉 n 빼기 3 곱하기 n을 하는데 선생님 왜 나누기 2를 하죠? 1에서 5를 그을 수도 있고 5에서 1을 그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선생님이랑 민정이랑 악수를 했어. 자, 악수를 했어. 몇 번 했어요?
응?
3, 3, 아니,
한 번이요.
한 번. 민정이랑 선생님이랑 두 명이지만 악수는 한 번 했죠? 그렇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1번과 5번이 악수를 한 거예요. 한 번. 즉 왔다 갔다가 똑같기 때문에 나누기 2를 하는 겁니다. 나누기 2. 다음 삼각형 3개의 합을 합치면 몇 도였죠? 너무 쉽다.
네, 360.
360. 아, 180.
네, 180도. 맞고요. <laughs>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너무 어려우니까 자, 내각 1번, 내각 2번.
아,
지겹죠? 이제 아주 너무 이제 완벽하죠? 퍼펙트죠? 지금 어때요? 마스터했죠?
아니요.
외각 3번. 내각 1이랑 내각 2를 더하면 외각 3이 나온다는 사실.
어?
기억나시죠? 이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저 이거 까먹고 학교에서 일일이 더 했는데.
거봐. 그럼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여기 50도, 여기 60도라고 하면 이쪽은 몇 도일까요?
110.
네, 둘을 더하면 끝납니다. 110도.
어?
<gasps>
어? 어?
막 소름 돋았어.
아.
아니죠? 와, 조심히 올려야겠다.
이빨 누구냐?
이 공식 꼭, 이거는 진짜 중2 가서도 나오니까요.
어떤 놈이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내각 1 더하기 내각 2는 외각 3. 아, 너무 미안한데 오늘. 새콤달콤 5개씩 줘야겠다.
어, 오.
우와.
오,
미안하다 너 얘들아.
아, 괜찮은데, 아.
선생님. <laughs> 저거 봐.
저것처럼 왔다 갔다 두 번 해서 곱하기 2로 해가지고.
김성현이만 주지 마요.
뭔 소리야. 어른이 주시고
10개?
네.
하면, 어?
<laughs> 왜 저래?
거부하면 안 되는 거죠.
아.
아, 이제 끝이죠?
그 다음
아, 아.
네?
밑에 내용 다지기는 잠깐 스킵하고요. 넘어와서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방금 삼각형이랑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사각형일 때는 한 꼭지점에서 그어서 삼각형 몇 개 생겨요?
하나가 아니고 두 개,
사각형일 때 2개, 하나가 아니고 2개. 오각형일 때는 3개.
세 개, 이요.
지금 차이가 몇이에요? 2요. 그래서 n 빼기 2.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 그어 만들어지는 삼각형 개수가 n 빼기 2입니다. 이걸 왜 구했냐면 180도가 몇 개인지가 궁금한 거예요.
네.
180도가 몇 개인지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 n 빼기 2 한 거에다가 180을 곱하면 내각 크기의 합입니다.
음.
다음 외곽 크기는 항상 정해져 있었죠?
300.
네, 삼각형이든 사각형이든 오각형이든 육각형이든 항상 외곽의 크기의 합은 360도다.
방금 했던 공식을요, 똑같은 꼭지점으로 나눠 가지면 정다각형의 한내각 크기 나오겠죠? 위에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공식이 이게 너무 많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대각선 개수랑 내각 크기 합이랑 요것만 알고 계셔도 요거는 금방 합니다. 왜? 꼭지점 개수로 나눠 가지는 거니까. 정다각형의 한 외각. 얘도 마찬가지로 다음 시간에 그냥 차라리 복습으로다가 할게요. 얘네는.
네.
쭉 넘어오셔서
끝인가?
58쪽. 좀 많죠?
네. 잘 8개. 오. 오.
16개야.
네?
레전드인데?
4, 3, 5, 3, 3,
아니, 너무 많아요.
대신 주황색 없으니까.
아니, 반만 하면 안 돼요?
네 명이 하나씩, 아니, 네 명이 더 많이 하는 건가?
혜연이 내일 갖고 와서 꼭 해, 내일.
네 명이 더 많이 하는 건가?
선생님, 나눠서 하면 안 돼요?
네. 좀 많죠.
한 명당 두 개씩 아닌가?
그럼 주황색, 아니, 일단 해볼게요.
잠깐 이렇게, 이렇게.
깜빡거리는데요?
그쵸. 나 지금 소름이 조금씩 돋으려고 그러는데.
안 내면 진.
16개입니다. 그 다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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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씻을까요?
가위바위보. 오, 뭐야?
뭐 나온 것 같았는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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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묵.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아!
아, 상현이 뭐야?
처음인데? 성인이, 와. 결국 해냈다.
이게 몇 달 만이야.
그니까, 결국 해냈네.
아, 저는 라니부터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까
이렇게.
오케이. <laughs> 아유, 표정 봐. 아란이부터.
네.
다각형은 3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었죠. 여기서 1번부터 5번까지 중 2개 뭘까요? 얘는 입체.
여기서 처음 아니지?
2번, 얘도 입체.
2번 4.
4번. 2번, 4번입니다. 5번은 곡선이 있죠. 선분으로 둘러싸야 되는데. 그 다음 너희가 좋아하는 1차 방정식 나왔네. 하유리.
X를 어떻게 하는 거죠?
한 각, 두 번째 각, 세 번째 각 다 합쳐서 몇 도여야 돼요?
181.
180도. 3x 더하기
네? 옮겨야 돼요?
60은 180.
선생님 25 더하기 35가 뭐예요?
어머.
60인가? 3x 더 엥? <laughs> 점점 좀 지워진다.
3x 더하기 60은 180. 3x는 이제 이거 딱 암산은 바로 탁 하면은 120.
바닥스 120?
x는
40.
네, 3번. <clears throat> 그 다음 내각 1 더하기 내각 2는 외각 3. 민정이. 자, 내각 1번, 내각 2번 더했을 때 외각 3번. 식이 어떻게 돼요?
그 30 더하기 x는 115.
네, x는
85.
네. 그 다음 y에 대한 내각 1번.
20. 어?
네.
아.
이렇게 해서 내각 2번. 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도 돼요.
아, 그래요?
요렇게 했죠. 내각 1번, 내각 2번.
X 아니 y는
115 더하기 25에서 네.
140.
이게 뭐야?
4번. 다음 세연이.
네.
이쪽을 A랑 B로 둘게요.
네.
그리고 이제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하면 65. 여기는?
30.
30 더하기 A.
A
이쪽은?
40 더하기 B
네, 즉 B 더하기 40 똑같죠? 이렇게 했을 때 몇 도가 돼야 된다?
180.
180. A랑 B만 두고 다 더해보면은 95,
네.
40.
95, 135,
네, 그래서 A랑 B만 더한 건 180에서 135 빼가지고
64, 아니 55 아니고
까비. 아니고
몇이죠? 40.
45. 지금 물어보는 건 X잖아요, 그쵸?
네.
이 X 부분으로 삼각형 다시 들어오면 X랑 A랑 B 더한 거죠.
네.
이게 180이어야 되는데 A 더하기 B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45,
45. 얘를 대신해서 45 써도 되겠네요. X는 135.
135.
2번.
이거 식 적어야 돼요?
네, 그럼요. 아, 하유라.
네?
이 똑같은 문제가 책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 풀고 책으로 넘어가요.
네?
그래가지고 책으로 넘어가서 만약 틀렸다. 오답 노트가 있습니다. 동명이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이쪽도
X,
X. 내각 1 더하기 내각 2에서 외각 3은 내각 1, 내각 2, 2x.
EX,
이쪽도 2x.
EX,
여기서 2x랑 2x 더해서 하는 게 아니고, 저 2x랑 x를 더해야겠죠? 3x는 120, x는 40.
다시.
왜 꺼졌지?
깜빡하네.
상당히 불안합니다. 아우, 그 다음 요번 원래고사의 1번이었죠? 기억나시는지요?
그래요?
안 나요? AA, BB. 이 예각 삼각형에서 내각 1은 뭐예요, 성현아?
네?
굳이 마지막 면이 어떤 거였을까?
내각 1에서 내각 2는?
내각 1, 내각 2, 외각 3이거든요?
아,
이쪽은 뭐예요?
거기 A, 아, 2A, 2A.
여기는?
70, 2B.
이쪽은? 그래서 2A 더하기 70은 2B입니다.
그다음 둔각삼각형에서 내각 1이랑 내각 2 볼게요. 이쪽은
A,
A, 이쪽은
X,
X, 이쪽은 A 더하기 X는 B.
B,
나누기 몇이에요?
2.
나누기 2씩 하면 X는
X는 잠시만요.
이렇게 1. 1이 생략된 거죠?
35.
그래서 2씩 나눈 겁니다. 2 나누면 35도.
끝이에요?
7번까지만 할게요. 18개였잖아요.
아, 6번 뭐야?
야, 너 어디 갔어?
그럼 나 왜 이렇게 순서를 정하는 거지?
정현아.
맙소사.
미안, 미안. 너 다 생각을 한 거였어?
네. 저랑 동명이 두 문제씩 하고 나머지 애들은 네 문제, 아니 세 문제 하는 걸 목표로 했었는데.
세 문제?
네. 세 문제 아니에요?
18개. 오.
그쵸? 그쵸?
이런 건
근데 어긋났어요. 어떡해요?
어떡해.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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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7번까지만 해요?
네. 이 X가 있는 부분으로 모읍니다.
예.
이렇게 나왔어요.
아,
놀리다가 지금 약간 벌 받은 것 같은데? 이쪽 내각 1 더하기 내각 2는 외각 3이죠. 알았니? 여기는 30하고 35 더해서 자, 내각 1번, 내각 2번, 여기 외각 3번 둘을 더하면 이쪽이 됩니다. 30하고 35 더하면 65. 65라고 했나요? 아까? 어떡해, 나 X로 들었는데? X라고 들었어. 65를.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이 필요하죠? 얘는 자, 자, 자.
선생님, 세연이가 저한테 계속 뻑큐를 날립니다.
저 눈 이렇게 했는데.
이러면서 봐봐요. 저 째려보면서 이러면서 와.
어머! 어떻게 둘이 손가락을 맞대고 스카이 한번 갔다 와?
왜 둘이에요? 아.
아, 이거 원장쌤이 이거 산이라고.
원장쌤한테 말씀드려야겠다.
<laughs> 도현쌤이랑 원장쌤 산이라고.
어? 왜 이렇게, 이렇게 외각 3번. <laughs> 여기 내각 1번, 내각 2번 더했을 때 외각 3번이죠. 이쪽은?
80.
네, 40하고 40 더해서 80.
그럼 이쪽에 다 모였다, 모였다. 80, 65, X 더했을 때? 네.
반짝인다.
갑자기 눈이 좀 안,
어.
초록색 좀 많이 밝아요?
아, 선생님, 눈이 너무 안 좋아진 것 같아요.
<gasps> 어머, 어머!
아,
초록색 좀 진하네. 80하고 65하고 X 더했을 때 180.
잠깐 피곤했던 것 같은데.
X는 30, 35. 1번. 아, 오늘 계획 진짜 그죠? 이 몹쓸 TV 녀석 때문에.
그럼 숙제도 줄어들어요?
에?
숙제도 줄어들어요?
숙제가 좀 줄었네요.
오케이.
어, 숙제 뭐예요?
아, 그렇다고 주황색이 늘려지는 건 아니죠?
아, 킹받네.
야.
숙제 적어드릴게요.
숙제 이거예요?
저 방금 팔꿈치만 안 쓰?
네.
몇 쪽까지죠?
감사합니다.
그게 뭐예요?
21.
아, 미안해.
네모잖아, 성현아.
그치?
아, 다른, 에?
선생님, 121번이 없는데요?
주황색 해요?
주황색 하란 거예요?
맞아요. 하율이는 주황색. 그쵸. 반 나눈 대신 주황색 해야죠.
와.
그래도 야, 몇 장을 줄였어? 4장을 줄였어.
감사합니다.
하, 하, 하. 아, 이 TV 녀석 어떡하면 좋지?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뭐야, 이게?
그래요?
이거만 해야만 되는 거죠?
426에서 436.
아, 맞아요. 아, 킹받아.
네.
아, 지금 넣으면 안 되고 넘어가셔가지고 여기 유형 문제 푸셔야 돼요.
네? 어디요?
여기 이거, 요거, 일곱 문제 있어요. 셋, 여기서 풀리면 오답 문제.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기억하죠?
아니요.
네, 주황색이 전부 다 살아났는데요?
그냥 기억해두고 써도 돼요?
아, 아.
선생님, 약간 주황색이 많이 살아났네요.
네. 주황색이 한 장 살아났죠?
네.
아, 맞아. 아, 나 진짜 TV 스트레스 받네. 이거 어떡하지?
야, 나 지울래.
똑같은 문제예요?
킹 받네. 네, 똑같아요. 그냥 숫자도 그냥 똑같아요.
아, 외울걸.
근데 그래도 식을 꼼꼼히 선생님 보니까 답을 외우긴 하더라고요.
잠시만.
막 아주 그냥 스피드하게 답을 먼저 적고 풀이를 쓰더라.
<laughs> 아, 전 아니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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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보면서 하면 안 돼요?
그러면 70쪽에서 79쪽까지지.
선생님, 25-35가 뭐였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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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너 못됐구나.
똑같은 거 물어봤는데 아까. 소름 돋아. 뭐야? 어? 10분 전에 물어보지 않았어?
아, 저 이거 제가 푼 문제.